할렐루야. 오늘 은혜 받은 말씀은 요한계시록 16장 10절부터 11절까지 두 절 말씀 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6장 10절과 11절 두 절 말씀 되겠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또 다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짐승의 왕좌에 쏟으니 그 나라가 곧 어두워지며 사람들이 아파서 자기 혀를 깨물고 아픈 것과 종기로 말미암아 하늘의 하나님을 비방하고 그의 행위를 회개치 아니하더라. 아멘. 자, 오늘은 이제 말세지 말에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때에 이제 일곱 나팔 천사가 보는 그런 재앙이 있고요. 또 그 다음에 이 천사가 가지고 있던 일곱 천사가 가지고 있던 이 대접을 쏟음으로 인해서 재앙이 이제 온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오늘 바로 다섯 번째 천사가 이제 그 대접을 이제 짐승의 왕좌에 쏟았을 때에 만나는 재앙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10절에 보니까요, 이 다섯째 천사가 가지고 있던 대접을 짐승, 다시 말하면 적그리스도 또는 사단의 세력을 말합니다. 이 짐승에게 대접을 쏟았을 때에 바로 그 왕 위에 쏟았더니 그 나라가 어두워지고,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아파서 자기 혀를 깨물고, 그리고 아픈 것과 종기로 인해서 고통을 당한다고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바로 10절과 11절은 바로 다섯째 천사가 이 대접을 그 짐승의 왕좌에 쏟았을 때에 만나는 재앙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재앙 가운데 하나 뭐냐면, 자, 오늘 10절에 보니까요, 중간에 보니까 짐승의 왕좌에 쏟으니 그 나라가 곧 어두워지며, 그 나라가 어두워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나라가 어두워진다 말씀하고 있어요. 바로 사단의 세력을 쫓아다니던 이런 사람들이 영적으로 흑암에 빠진다는 것을 우리에게 의미해 주고 있는 겁니다. 이런 말세지 말은요, 저 그리스도가 나타나서 세상을 미혹합니다. 그를 그리고 추종하게 만들고 따라가게 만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다섯 번째 재앙을 짐승의 왕좌에 쏟았을 때에 바로 그때에 어떤 재앙이입니까? 그 나라가 어두워진다. 다시 말하면 그 영적으로 흑암에 빠져있는 사람들에게 이런 재앙이 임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영적으로 어두워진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누가 붙잡고 있습니까? 이 세상은 바로 공중권세 잡은 자는 바로 사람이 이 세상을 붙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 속에 마음속에 들어가서요, 그 마음을 빼앗고 좌절하게 만들고 낙심하게 만들고 자살하게 만들고 서로 이간질하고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게 만들고 분열하게 만듭니다. 이것이 바로 어둠의 속성입니다. 어둠의 속성은 이겁니다. 바로 갈라지게 만드는 거예요. 분열하게 만드는 겁니다. 연합을 이루지 못하고 깨지게 만드는 것이 바로 어둠의 속성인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제가 기자 생활할 때 한번 서울시청에 있는 큰 교회를 제가 취재를 간 적이 있습니다. 그 교회는 100년 된 교회였고요. 한 3,000명 정도 모이는 아주 엄청난 큰 교회였습니다. 취재 요청이 있어서 갔더니, 주일날 갔더니요. 이제 서로 싸움이 난 겁니다. 교인끼리. 이 원로 목사파하고 담임 목사파 패가 갈려가지고 주일날 담임 목사님이 설교하실 강단 올라갈 때 올라가지 못하도록 막 성도들이 반대파 막 그 강단에 막 목사님을 끄집어내는, 내리는 그런 장면을 제가 봤습니다. 여러분, 100년 된 교회입니다. 3,000명 모이는 엄청난 큰 교회입니다. 그런데도 사단이 장난치니까요. 사단이 분열의 영을 딱 넣어주니까, 사람들만 넣어주니까 파가 갈려가지고 결국은 그 100년 된 교회가 쪼개지고 결국은 네 교회로 쪼개져서 그 지역에서 아주 평판이 안 좋은 그런 경우를 제가 봤습니다. 사단은 분열의 영입니다. 어둠의 영이에요. 바로 어둠의 속성은 뭡니까? 하나님 우리 관계를 끊어놓습니다. 세상 사람들을 멸망의 눈으로 끌고 갑니다. 이것이 바로 어둠의 영의 속성이에요. 지금도 사단은 우는 사자와 같이 지금도 삼킬 자를 두루 찾고 있는 이런 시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시대에 우리가 사단의 세력으로부터 우리가 안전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우리가 밝은 진리 가운데 거하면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나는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여러분, 길 되시고 진리 되시고 빛 되신 바로 생명 되신 그 주님과 함께 동행할 때에 내가 바로 사단의 세력부터 우리가 안전하게 구원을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빛이 세상을 비치면 어둠은 물러가게 됐습니다. 빛이 나가면 어둠은 반드시 물러가게 됐어요. 여러분, 내 안에 예수의 생명이 가득 차고요. 내 안에 예수의 빛으로 가득 차면 내가 가는 곳마다 계속 어둠이 물러가게 됐습니다. 여러분, 말세지 말에 우리가 사단의 세력을 물리치고 우리 승리하려면 어떻게 됐습니까? 내가 승리하려면 예수의 빛으로 내가 충만하면 됩니다. 복음의 빛으로 우리 충만하면 됩니다. 성령을 충만하면 내가 이 어려운 세상을, 이 세상을 붙잡고 사단의 세력으로부터 내가 건짐을 받고 구원을 받고 그리고 하나님 원하시는 그런 삶으로 내가 나갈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내가 먼저 깨어있어야 됩니다. 내가 성령 충만해야 되고요. 내가 하나님의 빛으로 가득 차야 되고요. 내 생명의 빛으로 가득 차고 내 하나님의 은혜의 빛으로 내가 충만할 때는 내가 정말 원하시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이고요. 나를 통해서 내 남편, 내 자녀, 내 가정이 사는 역사가 있고요. 나를 통해서 우리가 사는 역사가 있고요. 나를 통해서 이 시대에 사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번 마태복음 5장 14절 15절 말씀 보겠습니다. 자, 우리 마태복음 5장 14절 15절 두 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14절 15절 우리 두 절 말씀 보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아멘. 여러분, 여기 15절 끝에 보니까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이 비치느니라. 바로 내가 빛이 될 때에 내 안에 예수의 생명이 가득 차고 내 안에 예수의 빛으로 충만할 때에 바로 우리 온 가정이 나를 통하여서 내가 통하여서 바로 밝은 하나님 원하시는 그런 가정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중요한 말씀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 세상 사람들은요, 지금 자신이 어둠에 잡혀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빛이 있는 예수의 빛이 우리가 충만한 우리가 세상 사람들을 비춰야 됩니다. 세상은 약한 자를 비춰야 되고요. 예수의 빛을 비춰줘야 되고요. 하나님의 빛을 비춰야 되고요. 진리의 빛을 비춰야 됩니다. 세상을. 먼저 믿는 우리에게 이런 의무가, 이런 사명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때로 어떤지 항상 우리 복음을 증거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세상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빛을 줘서 그 어둠에 있던 영혼들이 다시 돌아오고 그 어두웠던 그 영혼들이 다시 빛으로 회복되어서 영적으로 깨어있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그리고 또 그 사람 다시 또 복음을 증거해서 어둠에 있는 사람들은 가족이나 친지나 이웃이나 친구를 다시 전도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걸 모르기 때문에, 예수의 빛을 모르기 때문에, 예수의 생명의 빛을 모르기 때문에 사람은 지금도 복음을 증거해도 이런 하나님 재앙을 줘도 돌아오지 않고 회개하지 않는다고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나입니다. 나. 내가 예수를 충만할 때에 내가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것이고요. 내 교회가 든든히 서가는 것이고 내 가정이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말세지 말에 어떤 재앙을 만나도 내가 빛 가운데 걸어가면 그런 재앙 가운데서 우리가 승리하는 그런 삶을 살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11절 다시 한번 보세요. 한번 요한계시록 16장 11절 다시 한번 보세요. 자, 다시 보겠습니다. 아픈 것과 종기로 말미암아 하늘에 하나님을 비방하고 그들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이런 하나님이 엄청난 재앙을 줌에도 불구하고 어땠습니까? 오직 하나님을 비방하고 회개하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세상 사람과 우리 다른 점이 뭡니까? 우리 하나님의 영광에서 사는 존재입니다. 우리가 그리고 삶 속에서 세상 속에서 어떤 죄를 짓더라도 우리는 회개하지 않습니다. 우리 회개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거든요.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매일매일 나의 죄를 회개해야 내가 깨어있는 사람이 될 수가 있고, 내가 진리 비추는 내가 세상을 비추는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여러분 이 말씀 생각하시면서 정말 하늘의 영광을 위해서 그리고 깨어서 그리고 빛을 던져주는 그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루도 오늘 승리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합시다. 승리할 수 있습니다. 잘 됩니다. 더 잘 됩니다. 하루 더.